오늘 골로새서 일 장 말씀을 가지고 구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기독교적인 가치 체계 안에서 상당히 일반적인 포멀한 내용입니다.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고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자, 제가 지금부터 오늘 읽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본문이 어떤 내용인지 이 본문을 쭉 따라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거에 우리가 죄 안에 거해서 하나님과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었지만 이제는 그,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원수 되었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신 이유, 그렇게 하게 되신 이유가 하나님과 우리 사회 사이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이유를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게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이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질문을 꼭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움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도 필요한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 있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렇게 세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한마디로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복음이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것이다. 자, 다시 이야기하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악한 행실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원수 관계였는데 이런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기를 원하셨지만 그렇게 세움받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십자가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가, 즉 우리가 전해들은 십자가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복음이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읽은 말씀에 대한 개괄적인 전체적인 설명입니다. 항상 교회에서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먼저 죄를 이야기하고 그 죄로 인한 십자가를 이야기하고 그 십자가를 믿는 우리의 삶의 자세를 제시를 해주죠. 결국 그것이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저는 보통 설교를 준비할 때 본문이 선정이 되면 어, 바로 설교문을 작성하지 않고 한참을 묵상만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월요일 날 본문이 정해졌다면 한 목요일 정도까지는 계속 묵상을 해요. 묵상을 하면서 다른 버전의 성경도 찾아보고 읽고 그러다가 한 목요일 금요일 정도에 정리된 묵상의 내용을 가지고 설교문을 작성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약 삼 주 정도가 걸렸습니다. 왜 그랬냐면 오늘 읽은 이 골로새서 말씀이요, 그냥 늘 읽던 말씀인데 어느 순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냥 이 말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쭉 읽으면 잘 읽힙니다. 쉽게 읽혀지는 말씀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제가 앞에 설명을 했지만 굳이 뭐 설명 듣지 않아도 어렴풋이 이해가 가는 그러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바울이 썼는데 바울이 그냥 쓴 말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다 생각을 해서 한 이 주 정도를 계속 묵상을 하다가 원고를 지난 월요일 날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뭘까요? 복음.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그런 거 말고 뭔가 복음의 중요성에 있어서 혹은 위치랄까요? 복음이란 뭡니까? 복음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렇죠? 복음이 빠진 기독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단이 이단인 이유는 복음이 없어서입니다. 복음이 빠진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자, 복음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기독교의 핵심이 복음인데 그럼 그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말만 들었지 그 복음이 과연 무엇을 핵심으로 하는가에 대해선 잘 들어보지도 않았고 잘 생각해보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가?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핵심을 찾았거든요. 자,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복음의 핵심, 십자가죠. 십자가. 누가 뭐래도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두, 범주가 두 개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카테고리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라는 카테고리, 즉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 두 번째 카테고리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카테고리, 즉 우리가 지어야 할 십자가. 자, 예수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의 십자가는 인간이 죄로 인해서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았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입니다. 즉 육체적인 고통을 동반하는 물리적인 십자가, 나무 십자가, 이천 년 전에. 이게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의 십자가의 핵심이에요. 그렇다면 인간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의 십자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물리적인 십자가는요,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미 지셨습니다. 사형틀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인간은 또 그 나무 십자가를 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안 질 수 있습니까? 인간도 십자가를 져야 돼요. 말씀에서도 그렇게 너희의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 십자가의 핵심은 나무 십자가가 아니라면 무엇일까요? 여러분, 제가 아까 잠깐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던 그 성경 구절이 있지요. 그게 뭡니까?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다. 자, 여러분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자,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나무 십자가. 죄에 대한 육체의 죽음. 그 다음입니다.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지어야 할 십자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손에 못이 박히고 채찍질을 당하고 창에 찔려가면서 육신이 죽는 그러한 십자가를 질 필요는 없지만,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되어야 하는 그러한 십자가를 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한 단어로 요약해 볼게요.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라는 말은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오늘 똑같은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이 그냥 진부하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어요. 아, 똑같은 얘기 하네요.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네요. 그러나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우리 생활에 있어서, 우리 신앙 삶에 있어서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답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이 질문을요, 예전에 어떤 청년한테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와요. 그 이야기들은 대부분 이런 겁니다. 거룩한 삶이란 이런 것 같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술, 담배를 하지 않고 좋은 일들, 선한 일들을 많이 하고 뭐 그런 거. 이게 바로 거룩한 삶이지 않을까요? 이런 대답을 해요. 자, 그럼 다른 질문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 가운데에서 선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죠. 그럼 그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선한 삶을 사는 사람들, 기독교인들 가운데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떠오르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뭐 그런 것도 되겠지만 그런 추상적인 어떤 이미지 말고 그 하나하나 행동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선하게 사는 삶을, 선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 아마 이런저런 행동들이 떠오를 겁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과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혹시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웃을 사랑하고 깨끗하게 살고 어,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삶이라면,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이웃을 사랑하고 깨끗하게 살고 선한 일들을 많이 하는 삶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거룩한 삶과 선한 삶은 같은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거룩한 삶과 선한 삶은 절대로 동일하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이에요. 여러분, 거룩한 삶이란 선한 삶이 아닙니다. 선한 삶이란 거룩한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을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나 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선하게 살면 거룩하게 사는 줄 알아요. 여러분, 이 두 개가 같아지면 무슨 일이 생기는 줄 아세요? 예수님이 그토록 비판하고 경멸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들은 헌금도 많이 했습니다. 그 헌금 안에는 과부와 고아를 위한 헌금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에 빠지, 그 사람들은 율법에 있어서 철저하지 않습니까? 예배에 빠지지 않았고 그들이 뭐 술, 담배 같은 그런 깨끗하지 않은 일들을 했을까요? 깨끗하게 살았죠. 그렇다면 그들이 거룩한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거예요. 그럼 대체 거룩한 삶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거룩한 삶이란 무엇이냐 하면 구별된 삶을 이야기합니다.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 앞에 가장 뭐라, 가장 먼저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기록되었으되. 자, 기록되었으되. 자, 이 말씀을 한 분 예수님도 우리에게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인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레위기 말씀이에요. 그런데 레위기라고 하는 성경은 무엇에 관한 성경입니까?
제사에 관련된 성경입니다. 이스라엘의 제사법들, 율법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이에요. 자, 즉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거룩한 삶에 대한 힌트는 레위기에 기록된 제사에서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번제, 번제를 드리는 데 있어서 짐승을 골라야 되는데 그 어떤 짐승을 골라야 돼요? 흠이 없는 짐승을 골라야 되죠. 흠이 없어야 돼요. 흠이 없는 짐승이 거룩한 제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흠 없는 짐승을 이렇게 골라왔어요. 자, 그러면 이 골라온 이 짐승을 가리켜서 이제 거룩한 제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제물은 아직 거룩한 제물이 아니에요. 그냥 정결한 제물이에요. 정결한 제물. 깨끗한 제물일 뿐이에요. 여러분, 이 제물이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줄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께 드려짐이 필요한 거예요. 정결한 제물이, 이 깨끗한 제물이 피를 흘리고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떠지고 불에 완전히 타버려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져야, 그제서야 비로소 이 제물이 거룩한 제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결한 제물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아도 정결한 제물이 너무 많아요. 흠없는 어린 양이 한 마리뿐이겠습니까? 충분히 수천 마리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제물들을 가리켜서 다 거룩한 제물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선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요, 얼마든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교회 다니지 않아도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더 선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거룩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거룩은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구별돼야 되는데 뭐와 구별됩니까? 세상과 구별이 되는 거예요. 레위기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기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여러분, 구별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세상과 구별되는 겁니다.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아무리 교회 열심히 다니고 봉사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아니하고 세상과 구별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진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똑같이 선한 일을 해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하고, 똑같이 교회에서 봉사를 해도 예배를 드려도 주일을 성수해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해야 되고, 모든 우리의 삶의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주일을 지키는데 아, 내가 오늘 주일날 주일인데 예배 드리지 않으면 아, 우리 목사님이 슬퍼하시겠지? 이것은 사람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겠지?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 때 우리의 삶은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를 왜 거룩하다고 하는 줄 아세요? 예배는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행위거든요. 아까 로마서 말씀도 그렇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뭐라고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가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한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것이 정말로 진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라고 하는 우리 찬양의 가사처럼 여러분의 가고 서는 것까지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고 계세요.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지 못한다면 아무리 선한 일들을 우리가 할지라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우리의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우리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십시다. 우리 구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요, 그 수많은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놓지 아니하고 결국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는 자리까지 왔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요셉의 상황을 보십시오. 요셉은 감옥에 잡혀갔는데 뭘로 잡혀갔냐면 정치범으로 잡혀갔어요. 심지어 애굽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 요셉이 바로 앞에 왔는데, 꿈을 해석해 주러 왔는데 말 한번 잘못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바로 앞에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여러분, 요셉의 삶은요, 이미 모든 초점이 하나님께로 맞춰져 있어요. 굳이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셨다고 이야기해도 돼요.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마음을 주셨는데 그냥 하나님이라는 말 빼고 그냥 바울의 꿈을 해석해줘도 됩니다. 그런데 바로가 신인, 바로가 신인 애굽에서 다른 신을 이야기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 요셉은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기가 해석해도 되잖아요. 자기가 해석했다고 이야기해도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요셉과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거룩한 삶입니다. 자, 골로새서 이거 누가 썼습니까? 바울이 썼지요. 지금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지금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과연 그 바울이 생각하는 삶의 가치관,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쓴 다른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 그것이 거룩한 삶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선한 삶을 산다고 해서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남들이 보기에 엄청 대단한 일 하지 않아도, 삶이 어려워서 주님 앞에 큰 것 드리지 못해도, 심지어 우리가 가고 서는 것, 그 사소한 행동 하나까지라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면 아무리 큰 일을 하는, 하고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아무리 선한 일을 할지라도 자기 의를 위해서 하는 사람보다 더 거룩한 삶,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삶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산상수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뽐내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지 못해서 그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더 복이 있다라고. 그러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주어진다고.
여러분, 우리 꼭 거룩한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십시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거룩한 삶을 사는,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믿음 위에 거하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